JW 앤더슨이 달려라 하니와의 협업을 예고하는가 하면 머털도사가 실사 영화와 드라마로 제작된다는 소식이 전해지는 등 국내 고전 애니메이션이 재조명되는 가운데 한국영상자료원이 한국 애니메이션 채널을 네이버TV에서 오픈한다고 전했습니다. 쉽게 말해 별나라 삼총사, 독고탁, 다시 찾은 마운드, 마일로의 대모험, 와불과 같은 다양한 장단편 및 시리즈 애니메이션을 고화질로 만나볼 수 있게 된 것인데요. 현재 감상 가능한 애니메이션들은 딥러닝 기반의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통해 저해상도 영상을 고해상도로 구현한 점이 특징입니다. SR 솔루션이라 불리는 해당 기술은 네이버와 스타트업 기업인 에스프레소 미디어의 지원을 받아 활용 가능했다고 하는데요. 이번 사업은 애니메이션 디지털 archiving 사업의 일환으로 2020년 문화체육관광부 지원 아래 추진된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한국영상자료원은 향후 유튜브 채널 등을 통해 지속적으로 애니메이션 전용 채널을 오픈할 계획이라고 하네요.